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꿀꿀. 이번에 해볼 게임 매드시티 저번에 했었는데요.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 바로 초능력자를 잡으면은 초능력을 흡수할 수가 있대요. 저 뭐지? 뭐가 많이 생겼네? 그래서 제가 이제 범죄자가 돼가지고 초능력자를 잡아가지고 초능력을 흡수하려고 하는데요. 안녕 친구야, 주머니 좀 뒤질게. 아이 고마워. 안녕. Hi. <laughs> 착한 친구야. Hi. 안녕. 안녕, 잘 있어. 난 갈게. <laughs> 여기서 이제 무기를 챙겨가지고 샷건 다 챙겨, 다 챙겨, 하나씩 다 챙겨. <laughs> 어, 이건 돈 주고 사야 되네. 안 챙겨. 어? 설마 걸렸나? 아니, 안 걸렸어. 경찰 옷도 입어. <laughs> 난 경찰이야. 아니야, 나의 원래 옷을 입어. <laughs> 여기에 내 옷도 다 있잖아. 뚜리릭. 됐다. 난 이제 나갈 수 있어. 안녕, 잘 있어. 문도 열어주고요. 다른 친구들도 다 나갈 수 있게 해주고 자동차 하나 갖고 가자. 문 열었는데, 오픈 게이트 했는데 문 다시 닫혔나? 왜 이렇게 빨리 닫혀? 문 좀 다시 열게요. 경찰이 한 명밖에 없잖아. 허, 세상에 이럴 수가. 경찰이 인기가 없나봐. 경찰이 엄청 인기가 없나봐요. 이 세상은 망했어. 경찰이 없단 말이지. 아이고, 잘못 앉았다. 아야, 금방 다치네. 엄청 금방 다치네. 문을 열고 재빠르게 가서 자동차를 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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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자동문이잖아. 자동문이었잖아. 오, 뭐야, 저기 있다. 슈퍼맨, 슈퍼맨, 슈퍼맨? 아닌데, 얘 슈퍼맨 아닌데? 뭐하는데야 여기? 삥. 친구야, 여기 뭐하는데야? 돈 어딨어 여기? 돈을, 돈을 갖고 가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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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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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안 시스템이, 보안 시스템이 장난이 아닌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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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짝, 짝, 짝. 자, 아, 여기로 가는 건가? 돈도 안 챙겼는데? 저기서 돈을 챙기는 게 아닐까? 쇽, 쇽. 돈 주세요. 돈 아닌데 여기 내가 온대잖아. 어, 또 왔네. 쇽, 쇽. 여기로 가는 거구나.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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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쇽, 아, 쇽. 으아, 아파. 뭐야 저거? <laughs> 아! 저거 뭐냐고? 저거 뭐야? 제트팩 뭐야 저거? <laughs> 저 제트팩 뭐야? 타고 날아다니는데? 어떻게 된 거야? 저 어떻게 피해?
갈 때 따라가야겠다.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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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샥! 샥! <laughs> 이렇게 가면 되는 것이었고요. 여기는 소파 위로 쇽! 테이블 위로 쇽! <laughs> 뭐지? 어디로 가야 되지 이제? 아, 여기 있네. 돈. <laughs> 돈 주세요. 얼마, 얼마 갖고 갈 수 있지 여기는? 아, 육천 원이 끝이네. 어디로 가야 돼요 이제? 나가야 되는데 나가는 길은 어딥니까? 아, 자동으로 나아졌다. 나도 태워줘 친구야. 어? 아, 뭐야 이거. 아, 아, 뭔 소리야? 뭐야 이거 왜 이래? 우주로 간다. Fidget spinner, 자동차 fidget spinner. 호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디 가는 거야 이거? <laughs> 우주로 간다. <laughs> Where we going? 우리 어디 가는 거니? 말 좀 해줘봐. <laughs> 내려야겠다. 이야, 낙하산. 오! <laughs> 오! 이상해, 생긴 게 이상해. 아, 대기권을 돌파해가지고, 아, 지상으로, <laughs> 지상으로 갑니다. 자기도 모른대. 언제 가냐, 이거. 이래가지고. 다시 태어나야겠다. 내가 영웅이 돼보는 게 낫겠어. 히어로를 한 다음에, 여기 위치를 기억을 한 다음에, 이게 어디야? 오, <laughs> 우와! 오! 와, 아, 소리를 껐구나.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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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오, 멋있어, 멋있어. 오, 근육질 맨! 피그 근육질 불맨 됐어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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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소리 두 개로 킬까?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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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laughs> 어, 이거, 이거 해보고 싶다. 이건 뭐요? 아, 얘는 스피드구나. 오! <laughs> 윙, 속도 봐. <laughs> 엄청 빨라. 이건 뭐야? 슈퍼맨이야? 삥! 삥! <laughs> 삥! 삥! 아, 아, 다 썼다. 아하, 눈에서 빔이 안 나가. 기를 다 썼어. 이건 뭐야? 변태같이 됐어. 피그야, 왜 변태가 됐니? 다크 에너지 볼! 더더더더더더더. 다크 에너지 볼을 쓸 수가 있네요. 옷이 좀 여자 옷이네요. 이거는 여자, 여자 캐릭터가 하는 건가 봐. 그리고 이거는 번개! 찌찌찌찌찌찌찌 찌찌찌찌찌 찌찌찌. 어떻게 날지? 막 날라다니던데. 어, 날라다닌다. <laughs> 아, 이 능력을 범죄자가 돼가지고 뺏어야 되는데 일단 스피드로 하자. 스피드. 빨리 돌아다녀야 되니까.
I'm hero. I'm hero. 내가 이 세계의 빌런들을 모두 다 잡아넣겠다. 경찰서에 잡아다 넣겠다. 하지만 경찰이 없어. 경찰이 없으면 어떡하지? 괜찮아. 일단은 총을 구해야 돼요. 저는 초능력자인데 뭐라고 해야 되죠? 그냥 빨리 다, 빨리 달리는 능력밖에 없는 초능력자예요. 그렇게 안 빠른 것 같은데 자동차 타고 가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어, 총, 총, 총 사자. <laughs> 히어로지만 총이 있어야 된다. 오, 주먹질도 빨라. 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 일 초에 세 번, 세 번 휘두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닙니다. 진짜입니다. 진짜예요. 진짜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에요. 데저트 이글, 엠포, 에이케이, 에이케이는 못 사? 얻었는데? 뒤에도 있네? 와, 이거 알피지도 있다. 알피지 사백 로벅스요? 허, 너무 비싸. 샷건. 아, 뭐야. 총 쏠 때는 느려지네. 왜요? <laughs> 왜요? 총 쏠 때는 왜 느려져요? 어쨌든 간다. 이 세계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이 도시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Pig Speed, Pig of Speed 출동! 저기 있다! 범죄자! 찾았다! 하다다 하 쏴! 박! 작! 아, 잡아 잡아! 범죄자 잡아! <laughs> 넌 못 도망간다. 나는 스피드거든. 어, 아니네. 오토바이가 더 빠르잖아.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겁니까? 오토바이가 더 빨라요. 도망갔어 절로. 아다다다다다. 헤헤헤헤. 잡았다. 범죄자를 잡았다. 하하하하. 범죄자를 잡아버렸다. 지금 어디야? 지금 hot place 어딥니까? 범죄자의 hot place. 범죄 온상! 하하! 와, 이천 원 얻었다. 대박. 범죄자 잡았다. 감옥으로 보내버렸고요. 아, 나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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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서 속도가 안 나. 아, 아, 아파. 아프면 속도가 안 나네. 체력 채워. <laughs> 아프면 속도가 안 나. 어, 아, 뭐야 저거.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여스. <laughs> 아, 안 돼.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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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초능력 스톤이. 네. <laughs> 초능력을 뺏겼어요. 뭐야, 여기도 범죄자가 별로 없네. 잘 됐다. 그러면은 여기서 범죄자를 한 다음에 잡자. 영웅 능력을 획득하는 거야, 잡아가지고. 있어. 히어로 어딨어? 분명히 범죄가 일어나는 장소에 모여올 거라고. 저, 저건가? 아, 저거다. 자자자자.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됐다. 잡았다. 잡았는데. 잡았는데 아무것도 안 줘요? 아, 확률적으로 나오는 건가? 왜 이렇게 안 나와? 이렇게 안 나와? 저기다. 따다다다. 번개, 번개, 번개맨.
잡았다. 잡았는데 왜 안 나와? 왜 안 나오냐고? 아니, 왜 안 나와? 뭐가 문제지? 어, 경찰이다. 나는 슈퍼악당이다. 아, 아, 아파. 어, 악당 당했다. 악당 당해버렸다. 또 경, 감옥에 갇혔어요. 문 열어주세요. 잘못했어요. 슈퍼 악당이 된 피그. 징역 오천 년형에 처해지는데 이 정도면 갈 수 있지 않을까? 안 되고요. 어? 됐다. 지나갈 수 있지 않을까? 안 되고요. 머리가 걸리고. 좀 머리 숙여봐! 머리 숙이라고! 머리를 숙이고 건너가! 엉금엉금 지나서 가자. <laughs> 폭파, 폭파. 어디 폭파시켜야 돼 이거? <laughs> 폭탄 왕커! <laughs> 왕커, 왕큰 폭탄이야. 저기 좀 뭔가 벽 색깔이 좀 틀린데? 여긴가? 여기다, 여기야. 폭탄을 설치합니다. 삐삐삐, 도망쳐! 터진다. 삐, 삐, 삐. 왜 안 터져? 어, 터진다, 터진다. 뻥. <laughs> 으허. <laughs> 어, 잠깐만. 저기 영웅 기지인데 저기가? 그래, 저기 기지에서 친구들 나오면 바로 없애버리자. <laughs> 똑똑해, 똑똑해. 완전 똑똑해. 음, 빡 멈춰. 도로록. 에이케이, 에이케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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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내가 어떻게, 아, 여기 어떻게 왔는데! <laughs> 번개, 번개에 찢어져서 그만. 다시 또 감옥에 갇힌 피그. 징역 이억 년을 선고받고 마는데. 자, 여기서 이제 슈퍼히어로 잡습니다. 우와, 쟤 뭐야 저거. 오, 자동차 뭐야. 엄청 멋있어. 오, 비행기도 있잖아. 됐다, 우리 친구들 모였다. 모였다, 모였어. 우와, 저 뭐야, 자동차가 이상해요. 오, 비행기 추락했어. 어, 경찰이다. 빨리 챙겨. 자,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불을 뿜어라. 정부에서 불을 뿜어라. 자자자자자자, 자, 아, 나는 나쁜 나쁜 녀석이야. <laughs> 나는 나쁜 녀석이라고. 됐다, 됐어. 친구, 친구, 우리 친구, 친구. 이야, 간다, 간다. 복면이라도 뒤집어 써야 되는데. 어, 뭔 소리야. 어, 깜짝아. 뭐야, 자동차에서 나는 소리야?
저기 위에, 아, 진짜네. 화산 터진 거네. <laughs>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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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줘, 줘, 줘! 능력 줘! 능력 내놔! 아, 능력 내놓으라고! 아, 능력을 안 주네. 뭐야? 여기 슈퍼히어로 기지로 가는 길 아니었나? 이상한 데로 나왔는데? 슈퍼히어로 기지 어디야?
아, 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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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아니야, 못 타. 비싸, 이거. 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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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뭐야, 범죄자잖아? 아, 나도 능력 얻고 싶다. 어떻게 얻었어? 슈퍼빌런이야. 이 친구가 바로 그 슈퍼빌런이라니까요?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고. 어딨어? 슈퍼, 슈퍼 히어로 어딨어? 여기 어딘데? 여기 어디? 여기 중앙에 문이 열려. 어, 됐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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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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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아,
무겁다! <laughs>
으아, 됐다. 드디어
슈퍼 빌런 되어 물었고요. <laughs> 번개 힘을 다 쓸 수 있는 날아다니는 슈퍼 울트라 범죄자 되어 물었다. 이제 이제 날아가지고 범죄를 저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세상에 마상이. <laughs> 빠지지. 스피드도 좋았을 텐데 아니야, 나는 것도 좋아. 세상에 이럴 수가 이렇게 날라서 도망칠 수가 있다니. <laughs> 어디 한번 범죄를 저질러 가보실까? 슈퍼 슈퍼 악당 좋습니다. 은행 강도, 은행 강도 한번 가볼게요. 아, 조심해야 돼. 경찰 조심해야 돼. 어, 저 녀석 뭐야? 어, 아,
아, 아, 내가 이겼다. 어, 아, 번개 세구만.
<laughs> 번개 강력하구만. 좋아, 좋아. 은행 어디로 털어? 은행 어떻게 털어?
해킹.
도도도도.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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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죄자 온다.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자, 여러분 이제 날라가지고 아주 편하게 함정, 어, 함정을 그냥 날라가지고 통과를 할 수가 있다. 하하, 천장 드리프트. <laughs> 어, 뭐야? 더 숨어. 폭탄 숨어.
아,
<laughs> 아, 빔, 빔, 빔. 됐다, 됐어. 저는 이제 엄청난 범죄자가 되었습니다. 번개. 아, 쟤도 번개야? 안 되겠다. 그러면은 총을 쏴야겠다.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예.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laughs> 완전 나쁜 놈이잖아. 완전 나쁜 놈이에요. 슈퍼파워를 범죄를 저지르는데 사용하다니. 찡.
<laughs> 범죄, 범죄의 저금통이 되어버렸다. 또 탈출할 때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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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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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려. <laughs> 도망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피그야, 엉덩이가 왜 그러니? 네모나구나. 저는 엉덩이가 없어요. 그렇구나. <laughs> 문을 여시고요. 아, 올라가야 되는데 안 올라가져요. 버그 걸렸나? 아니구나. 내가 웅크려 있어서 그랬구나. 어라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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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자, 이제 자수하러 갑시다. 자수하러 가야 돼요. 경찰서 어디야? 경찰서 어디야? 나쁜 짓을 저질렀으니까 자수해야지. 경찰서 어디지? 저건가? 아이고 아이고. 자수하러 갑시다. 저는 죄를 지었어요. 경찰서에 가서 벌을 받아야 돼요. 그래 피그야. 경찰 아저씨, 저 잡아가세요. 경찰 어딨냐? 경찰, 경찰 어딨냐고? 경찰이 없어. 어, 이거 다른 맵에 가도 나의 변신한 거 남아있나? 한번 확인 좀 해볼게요. 없네. 아. <laughs> 없어져요. 없어졌어요. 안녕 친구야. 마네킹처럼 서있네. <laughs> 안녕, 안녕 친구야. 마네킹이야. 감옥에 들어가 있으렴. 너는 징역 일 분이야. 별이 하나니까. 난 별이 열다섯 개나 되거든. 여긴 또 사람이 많아. 경찰 아저씨, 저 좀 체포해주세요. 경찰 아저씨, 저 지금 주머니 뒤지고 있어요. 경찰 아저씨 점프 뛰지 말고요. 가만히 있어봐요. 가만히 있어봐요. 아이, 가만히 있어보라니까. 아이, 이 아저씨가 진짜. 짜자. <laughs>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보이세요? <laughs> 이거 보이세요? 저 여기 들어갈 수 있어요. 들어왔다 나왔다 한다니깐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저 체포 좀 해주세요. 체포 좀 해주세요. 아, 아, 총 쏘지 말고요. 아, 아, 총은 쏘지 말고 수갑 채워줘, 수갑. 수갑만 채워줘. 저 여기, 여기요, 저 여기 있어요. 수갑 채워주세요. 아, 총 쏘지 말고 수갑, 수갑. No, no, no shoot, no shoot, no shoot. 수갑, 수갑. 수갑 채워주세요. 양손에 수갑 채워주세요. 감옥에 보내주세요. 자, 수갑 채워주세요. 자, 수갑 채워주세요. 수갑 채워주세요. <laughs> 수갑 채워주세요. 경찰 아저씨 왜 안 움직여요? 수갑 채워주세요. 아, 뭐야, 도둑이잖아. 저 감옥으로 보내주세요. 친구야, 나 수갑 채워줘. 나 여기 있어. 나 이 나쁜 녀석. 나 여기 수갑 채워줘. 친구야, 이 카드 안 보여? 이 카드 네 카드야. 네 카드야, 네 카드. 수갑 채워줘. 빨리. <laughs> 어디가? 어디 가냐고. 어디 가는 거야 도대체? 수갑 채워달라고. 야!
야, 수갑 채워달라고. 이. 수갑을 채워달라니까 수갑을 안 채워줘. 아! 아, 뭐야 이거. 왜 이래. 아이, 이상한 요가 자세. 어디가, 어디 가냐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어디가? 수갑 채워줘. 계속 뒤진다. 아, 안 되겠다. 날 체포해. 체포하라고 자수하러 왔습니다. 제가 지은, 제가 지은 죄를 자수하러 왔습니다. Arrest me, 체포 me. 체포해줘요, 체포. <laughs> 밥 드시러 왔네. 밥 맛있겠다. 나도 식당 좀 가서 밥 좀 먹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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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가 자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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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가 자세. 아, 아, 코어 근육을 단련하는 자세. 식당 어디야? 식당 가야 되는데. 밥 좀 먹읍시다. 아, 여기 있다. 여기서 밥을 타가지고 <laughs> 쩝쩝. 수저도 안 줘서 손으로 먹어요. 쩝쩝 쩝쩝. 손으로 밥 퍼먹어요. 여러분은 절대 손으로 퍼먹지 마세요. 쩝쩝. 반찬이 어떻게 되는 거야? 우유랑 밥이랑 밥인가 빵인가? 빵이랑 짜장인가? 짜장? 짜장밥인가 봐. 감옥밥 맛있어요. 그러니 피그야. 체포 좀 해주세요. 경찰이 경찰 다 어디 갔어? 경찰 다 어디 갔냐고. 나 좀 잡아봐. 아, 나 좀 감옥에 집어넣어달라고. 오, 오, <laughs> 오, 진짜. 아, 감옥에 넣을 생각을 안 하네. 여기 들어가서 밥 먹고 있자. 앉아서 밥 먹고 있자. 아, 먹고 있으면 아저씨 와서 나 수갑 채워줄 거야. 쩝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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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쩝쩝. 나 좀 체포해봐 빨리 얘들아.
자,
어, 왔다. 친구 왔다. 어, 친구야. 나 좀 체포해줘. 친구야. 체포해줘, 체포. 쩝쩝. 나 여기서 밥 먹고 있어. 체포해달라고. 총 쏘지 말고 수갑으로. 어? <laughs> 수갑으로. 수갑으로 체포해줘. 아니, 총 말고. No shoot. <laughs> Handcuff. 어, 쏘지 말고 수갑으로. 수갑으로 잡아줘, 나.
응? 아, 아, 아! <laughs> 아파, 친구야. 아파. 피해, 피해. 총구 방향을 보면서 피해. 하, 하하, 피해라. 차, 난 피할 수 있다. 쩝, 아, 밥 먹으니까 체력이 빨리 차는 것 같은 느낌인데? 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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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쩝. <laughs> 어디가, 어디가 또, 어디 가냐고. <laughs> 어디 가냐고. 아, 좀 잡아줘봐. 아, 좀 잡아줘. <laughs> 어디가 친구야. 수갑 채워줘, 수갑. 너 먹어? 먹여줄게. 맛있니? 맛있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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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지로 입에 넣지 마. 아, 나쁜 녀석, 범죄자 녀석. 아, 먹여줘서 고마워. 쩝쩝 맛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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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아, 이럴 수가. 아, 수갑 차야 되는데. 수갑을 차야지 마음이 후련할 것 같은데. 경찰 인기가 없네. 경찰 패치가 시급해요. 경찰 월급 좀 올려주세요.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무도 경찰 안 하잖아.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슈퍼빌런이 한번 되어봤는데요. 슈퍼빌런의 최후는 역시 교도소였습니다. <laughs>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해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네요. 재밌었습니다. 그럼 안녕. 짭짭짭짭짭짭짭.